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 아침긍정확언 이백십구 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퓨처 셀프의 삶을 산다. Memento mori.
Few.
이. Atomic Habits Challenge.
Few.
오늘 하루 습관해야 될 일을 모두 다 실천한다. 어제까지 계획한 리스트는 서른한 개였습니다. 네, 더 계속 습관 쌓기를, 습관 쌓기, 습관 연결하기, 뭐 유혹 맺기 이렇게 해서 백 개까지 올 연말까지 꼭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 차량이 있잖아.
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사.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진다. 오.
Few.
충만한 삶, 본질, 지금에 집중하다.
Think that.
육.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고명환 작가님이 이렇, 이 말씀을 했는데, 예전에, 지금은 좀 다른 비유를 들 때도 많지만 작년 정도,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니체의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오셔서 낙타, 사자, 그리고 어린아이였습니다. 그래서 낙타에서 사자로 갈 때는 뭔가 끌려가기만 하는 삶이 자기의 주체성이라고 하는 공간이 확보가 되면, 주체성이 이제 생기면 사자로 넘어가는 거고, 사자와 어린아이를 구별 짓는 건 결국 나만을 위한, 나를 위한 어떤 행동이면 사자, 그리고 어떤 다른 사람을 위한 어떤 베품, 그런 이타적인 행동으로 넘어가면, 이타적인 행동, 이타적인 책 읽기, 어떤 이타적인 삶으로 넘어가면 어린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은 사람을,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좀 더 그, 그 클래스, 그 단계, 그 수준을 넘어서, 네, 품격을 뭔가 수준을 한 단계 올려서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다 같이 넓게, 네, 이롭게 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든다. 만들어 보자.
칠. 희망의, 긍정의, 경탄의 언어를 사용한다. 팔. 남의 장점을 진실로 존중하며 남의 기쁨을 나의 일인 것처럼 기뻐하고 즐겨라. 아, 남의 장점, 남의 그런 잘된 걸 진짜로 내 일처럼 즐길 수 있다면, 아, 그럼 얼마나 누구를 뭐 시기하지도 않고 질투하지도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현재에 감사하면서 아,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려 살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다른 사람의 남의 장점을 진짜로 진실로 존중하고 남의 기쁨을 나의 일인 것처럼 기뻐하고 즐겨라. 팔 번이었습니다. 구. 내 이름을 걸고 행동한다. 내가 쓰는 인터넷상의 댓글, 그런 무분별한 익명성에 숨어서 마구잡이로 아무 말이나 어, 그런 쓰레기 같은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쓰는 나도 좋고 그 글을, 댓글을 읽는 그 당사자 원문의 그 글쓴이도 좋고 그 이후에 다른 사람이 읽어갈 사람, 댓글을 읽는 사람에게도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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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은 그런 댓글을 쓰더라도 그런 글을 쓰고 블로그에 뭘 쓰더라도 회사에서 보고서를 쓰더라도 어디에서 어떤 낙서를 한다 하더라도 정말 다른 사람이 봐도 정말 떳떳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 자신에게도 당연히 도움이 되면서 그런 글을 쓰자, 그런 글짓기를 하자. 어떤 행동도 글 쓰는 것뿐만 아니라 행동하는 것도 내 이름을 걸고 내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내가 누구다, 어떤 행동을 하면서도 내가 누구다라고 밝히면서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자. 내 이름을 걸고 행동한다. 구 번. 십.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가족들과 시간을 보낸다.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 가자 가자.